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또 밭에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블루사우루스. 얘는 물이 들면 정말 이뻐요. 20cm 정도 됩니다. 블루사우루스는 7만원입니다. 블루사우루스 7만원 첫 번째. 얘는 꽃대니까 따주고요. 얘는 지금 성장하고 있어서 네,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얘는 완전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이름이 핑크 다이아. 핑크 다이아입니다. 얘는 17cm. 핑크 다이아 17cm. 얘는 8만원에 판매합니다. 8만원. 자, 핑크 다이아입니다. 얘는 이두고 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요. 얘는 14cm 좀 넘습니다. 얘는 5만원입니다. 핑크 다이아. 자, 얘는 몇 cm냐면 11cm 좀 더 됩니다. 얘는 4만원입니다. 자, 또 갑니다. 얘도 핑크 다이아. 얘는 14cm 5만원입니다. 핑크 다이아 완전 작을 때 얘가 3만원짜리인데 이게 작년에 3만원씩 했던 거예요. 네. 핑크 다이아 12cm 얘는 4만원입니다. 이게 핑크 다이아인데요. 이렇게 물이 들어요. 근데 뿌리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늦게 나온 애들도 있더라고요. 얘는 에보니 도감입니다. 근데 에보니 도감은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어요. 얘는 15cm 에보니 도감 4만원. 얘는 18cm. 네, 얘는 6만원. 6만원, 4만원. 에보니 도감이 엄청 이쁩니다. 얘는 15cm 5만원.
자, 얘는 노주 장미라고 부릅니다. 원래 작년에 이렇게 생겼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자랐어요. 이만큼 빨갛게 물든다는 소리죠? 네. 자, 노주 장미 14cm 3만원. 자, 얘는 12cm 2만원에 갑니다. 싸게. 노주 장미는 물들면 정말 이뻐요. 지금 밭에 있어서 그렇죠. 좀 큰 거는 3만원, 다른 거는 2만원씩에 드립니다. 자, 에보니 도감 여기도 있네요. 이뻐요. 여기는 15.5cm 4만원입니다. 자, 환엽 스텔라입니다. 환엽 스텔라 엄청 이쁘죠? 얘는 보시면 완전 멋진 아이입니다. 얘는 15, 16cm 가까이 되는데요. 네. 요즘 환엽 스텔라 조그만 애들은 많이 싸졌죠? 네, 이렇게 큰 스텔라는 보기 힘들 겁니다. 한 16cm 정도 되는데요. 얘는 10만원입니다. 갈다 물들이시면 정말 이쁠 겁니다. 네. 원종에보니 1930입니다. 이건 17cm 가까이 되는데요. 얘는 3만원에 갑니다. 3만원. 1930이고 물이 엄청 짙게 들고 있죠? 자, 얘도 원종에보니 1930인데요. 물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성장하고 있어서. 얘네들은 지금 같이 심었는데 성장을 안 하고 얘만 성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크게. 얘는 26cm 갑니다. 26cm. 원종에보니 1930. 얘는 10만원에 갑니다. 10만원. 자, 얘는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13cm. 얘는 6만원에 갑니다. 6만원. 원래 가이아가 7만원짜리였어요. 조그맣을 때. 만원 할인해서 6만원에 갈게요. 자, 남콤입니다. 남콩 사두인데요. 네, 이렇게 물이 엄청 이쁘게 됐죠. 얘는 13cm 6만원에 갑니다. 낭콤입니다. 낭콤.
자, 블루 드래곤입니다. 10cm, 네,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이쁘죠? 얘는 샤넬 젤리라고, 네, 샤넬 젤리 하나, 둘. 지금 밑에 자구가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샤넬 젤리 오늘 12cm 조금 넘습니다. 얘는 4만원에 갑니다. 4만원. 자, 레드 바손인데요. 오, 뿌리가 벌써 나왔네요. 전에 제가 요거 2만원에, 네, 레드 바손 엄청 이쁘죠? 2만원에 팔고 남은 거 여기다가 심어놨는데 뿌리가 많이 나왔어요. 2만원 레드 바손 다 나왔어요. 뿌리가. 이게 몇 센치냐면 6cm, 네, 6cm 좀 넘은 것도 있고, 여기는 지금 비가 오네요. 비가 와서. 자, 베라가모입니다. 베라가모 11cm. 네, 베라가모는 이거 2만원에 판매할게요. 제가 가격을 잘 몰라서 2만원. 얘는 오리지널 프로포즈입니다. 옛날 종류에 요즘 있는 게 아니고 비가 와서 목소리가 들릴랑가 모르겠네요. 프로포즈 자구도 하나 나왔네. 네, 프로포즈는 16cm 됩니다. 네, 옛날 종류 프로포즈는 유명하죠? 네, 요즘 귀할 거예요. 안 나와요. 네, 얘는 12만원에 판매합니다. 12만원. 또 갑니다. 자, 누다를 군생으로 만들려고 제가 여기 밭에다가 했는데 엄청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아마 뿌리가, 오, 뿌리 나왔다. 네, 이제 가져다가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어놓기만 해도 뿌리는 잘 내려요. 이런 애들은. 누다는 16,000원씩입니다. 나중에 군생으로, 완전 군생으로 엄청 크면은 대품까지 제가 키울 거거든요. 그럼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요. 15cm 되니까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누다 16,000원씩 한 포트에 갑니다. 뿌리만 내렸네요. 자, 얘는 백야입니다. 백야가 물이 이렇게 든 거 아시죠? 얘는 엄청 커요. 17cm 5만원에 갑니다. 2두짜리도 있어요. 2두짜리. 얘도 5만원에 가요. 얘도 2두짜리 5만원에 갑니다. 자, 1두짜리는 얘는 14cm 3만원에 갑니다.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비가 와가지고. 자, 셰리입니다. 셰리. 지금 얘는 하나, 둘, 셋. 자구가 두 개 나오네요. 10cm 2만원에 갑니다. 얘도 2두짜리 10cm 2만원에 갑니다. 얘도 팔고 싶은데 얘는 조금 벌레가 먹었나? 네, 그래서 좀 팔기가 그러네요. 자, 여기 2만원짜리. 네. 자, 도란도란입니다. 도란도란이 여기도 있어요. 얘는 프리클 19cm 프리클 10만원에 갑니다. 자, 도란도란 22cm 얘는 12만원에 갑니다. 한엽이고요. 엄청 멋지죠? 얘도 도란도란이에요. 얘도 21cm 얘는 10만원에 갑니다. 얘는 프리클이고요. 10만원. 도란도란 10만원. 도란도란 12만원. 사이즈는 엄청 큽니다. 자, 얘는 14.5cm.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작년에 조금 했던 거, 요만했던 거 8만원씩, 10만원씩 했어요. 작년에 10만원. 이렇게 조그만 것이. 근데 얘는 14cm 키워서 8만원에 판매합니다. 이름이 뭔데? 생각이 안 납니다. 갑자기.
자, 해맑음 젤리 엄청나게, 얘는 정말 따글따글하게 엄청나게 자구가 두 개나 달렸어요. 세 개? 네. 해맑음 젤리는 20cm 가까이 됩니다. 얘는 10만원에 판매할게요. 10만원에 싸요. 이 정도 크기에. 해맑음 젤리. 네, 지금은 파랗지만 갖다가 물들이시면 정말 이쁠 겁니다. 자, 팬텀 골드. 요즘 팬텀 골드가 안 나오더라고요. 작년에 많이 나왔는데. 자, 2두짜리가 자, 6만원입니다. 작년에 6만원 했는데 제가 엄청 키워서 6만원이에요. 이거 센티미터가 14, 5cm 정도 됩니다. 3두짜리도 있고요. 6만원씩입니다. 요렇게 팬텀 골드. 작년에 1두짜리가 막 2, 3만원씩 했죠. 정말 비쌌어요. 다 2두짜리입니다. 이렇게 2두, 2두, 3두, 2두. 6만원씩입니다. 이거는 스트로베리 샤벳. 스트로베리 샤벳. 여러분들이 적기 힘드니까. 네, 군생입니다. 2두짜리인데요. 얘는 크고 14, 15cm 정도 되네. 15cm. 스트로베리 샤벳 4만원입니다. 얘는 작아서 3만원에 드릴게요. 자, 얘는 레이디스 초이스 35,000원. 레이디스 초이스, 레이디스 초이스 35,000원입니다. 작년에 작은 아이들이 35,000원이었습니다. 내가 많이 키웠어요. 1년 동안. 11cm 35,000원. 레이디스 초이스는 물 엄청 이쁘게 듭니다. 빨갛게. 네. 얘는 뭔지 모르겠네. 얘는 뭔지. 이름표가 없다. 자, 저희 밭에 다육이들입니다.
멋진 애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일이 지금 물을 안 줘가지고 얘는 뭔지 모르는데 철화도 나오네요. 멋지죠? 얘들은 오리지널 프랭크예요. 옛날 프랭크 철화는 정말 비싸다는데 얘가 풀렸다가 엮였다 풀렸다 엮였다가 얘네들은 오리지널 프랭크입니다. 따서 심어야 되는데 시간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빗소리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영상을 오래 못 찍겠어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네, 영신다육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